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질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세상의 물결이 우리를 침몰해 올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은 두 가지로 살아가죠. 하나는 세상에서 얻는 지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하나는 그 지식을 잘 활용하면서 살아가요. 지난주에는 사람의 성격과 성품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다 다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수학적으로 이 성품을 분모라고 본다면 성격은 분자 위에 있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분은 균형을 잘 잡고 있지만 어떤 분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지식이 부족하지만 참 지혜로운 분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은 지식은 많은데 지혜가 없어서 세상 속에서 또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지식과 지혜를 어떻게 우리가 조화 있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분모를 맞추면 된다고 했어요. 가정에 만난 남편과 아내도 분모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지식도 다르고 또 지혜도 다릅니다. 학교에서 만난, 사회에서 만난, 교회에서 만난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 중심으로 다른 사람을 끌어들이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지만, 나는 부족함이 무엇일까? 또 내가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분모를 맞춰가면 계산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7분의 5 플러스 5분의 3을 계산 내었죠. 여러분, 지난주에 문제 낸 것인데 초등학교 하반기 문제입니다. 2학기 문제에 나와 있는 문제예요. 얼마라고 했죠? 예, <laughs> 답이 막 여러 개가 나와요. 예, 35분의 얼마요? 예, 46이에요. 예, 아직도 왜 그럴까 고개를 흔드는 분이 있어요. 모르셔도 된다고 했어요. 예, 사진 찍어가지고 집에 가서 연구해 보세요. 자, 이것을 가지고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식을 어떻게 지혜롭게 운영하고 판단하고 적용하는가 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지혜를 닮아가자 하고 마지막 결론에 시간이 조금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더듬거리면서 마쳤어요.
이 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풀어간 사람이 있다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더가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문제에 직면했을 때에 그 문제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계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의 지혜로 문제를 풀어갔습니다. 저는 이 에스더서를 묵상하면서 매일매일 또 매주마다 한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대하 드라마, 지난주까지는 정말 죽으면 죽겠다고 결단하고 사흘 동안 금식했던 거기에서 1막이 끝났어요. 오늘 제2막, 사흘 동안 금식한 후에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 앞에 나가는 그 에스더, 여기에서 오늘 드라마 한 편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나와 있으라고 했는데 시작하면 한참 걸리잖아요. 지난주에 문제를 내었더니 우리 황병조 장로님이 문제의 답을 딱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황병조 장로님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역할을 해달라고 부탁했더니 쾌히 승낙하셨습니다. 뒤에서 불을 꺼주셔야 이게 무대가 준비되는데. 예. 자, 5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간단한 드라마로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사흘 동안, 3일 동안 금식한 이 아하수에로 왕 앞에 에스더가 나가게 됩니다.
오 에스더, 그대의 소원이 무엇인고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리다 라고 했지만은 오늘은 나라의 3분의 1을 주겠다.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참석하여 주소서.
허허, 이런 기쁜 일이. 그거 좋구려. 여봐라, 하만을 급히 불러라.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 자리에 갔습니다. 잔치가 무르익어 갈 때에 왕은 다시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오 나의 에스더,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어서 말하시오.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했지만 오늘은 3분의 1을 주겠다고 했어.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나이다. 내가 만일 왕에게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고 좋게 여기신다면 내가 내일 왕과 하만을 위하여 한 번 더 잔치를 베푸겠나이다. 잔치에 꼭 참석하시면 내일은 왕께 말씀드리겠나이다.
이에 두 번째 잔치에 초대받은 하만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와 친구들을 불러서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멘.
예, 하만과 함께 에스더서가 기록될 때는 왕이 굉장히 젊었습니다. 전쟁에 출정했거든요. 시간이 많이 흐른 고로 예, 우리 교회 제일 최고의 어르신 되십니다. 감사하고요. 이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요, 그 한 대목 대목이 정말 극적인 내용이 참 많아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갑작스럽게 이걸 한번 단막극으로 꾸며봐야 되겠다. 사실은 우리가 연속극을 보다 보면요, 왕 앞에 나오는 하만 에스더가 금홀대를 탁 잡을 때, 그때 역사의 한 드라마는 쫙 끝을 맺으면서 다 꺼지게 되죠. 다음 주 기대하도록. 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 오늘 나라의 절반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에스더가 잘못했는지 3분의 1 주겠다고, 아무튼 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내용 보면 왕 앞에 나왔던 그 에스더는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사흘 동안 기도하면서 금식하고 나왔습니다. 전체 내용 보면 잡혀온 유대인 그 모르드개가 문을 지키고 있는 관원이 되었고 에스더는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아각 사람이었던 하만이 모르드개가 문 앞에서 절하지 않는 이유로 모르드개를 죽이기로 결심하고 제비를 뽑아서 모르드개뿐 아니라 유대인들을 다 전멸하려고 12월 13일이라는 날짜를 정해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제 죽으면 죽겠다는 각오로 금식하고 나갑니다. 죽으면 죽겠다는 이 죽음의 각오, 3일 동안 금식했다는 것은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만 구하겠다 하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포로로 살았습니다. 나라 잃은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만이 그렇게 총리와 같은 힘을 가지고 흔들 때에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우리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하지만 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내가 계획하고 또 준비하고 하는 것들마다 그것이 다 낭패되는 일들밖에 없습니다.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왕의 마음을 녹일 수 있도록 지혜를 얻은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렸을 때 가능했습니다. 만약 왕이 앉아있다가 부르지도 않았던 바사 제국의 그 제국의 왕 앞에 에스더가 나왔으면 그때는 에스더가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30일 동안 부르지 않았어요. 만약 왕이 그대가 누군고, 이 자리에 무슨 일로 왔는고 하고 호통을 쳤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의 앞에는 죽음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1절과 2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어서 마음뿐 아니라 눈을 콩깍지를 씌워주셔서 에스더를 보니 얼마나 아리따운지, 너무너무 아리따웠다. 이 표현을 심히 아름다웠다고 했습니다. 아름다움을 넘어서 심히 사랑스러웠다고 했어요. 눈뿐 아니라 마음뿐 아니라 온 정신이 다 에스더가 사랑스러워 보였기에 홀대를 내밀면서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까지 주겠다. 여러분, 나라의 절반을 두 번이나 준다고 했으니 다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뭐 나라를 나누어서 인도에서 그 아프리카까지 있는 그 대국을 주겠다 하는 것보다 더한, 너가 원하는 대로 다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왕의 마음이 녹아진 것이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한 지혜인 줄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받아 나갔기 때문인 것입니다. 은밀하게 기도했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금식하였지만 목숨을 내어놓는 헌신을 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의 기도를 들으시고 손해보고 생명을 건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묻는다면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 앞에 손해보는 것이라고 저는 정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손해보지 않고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가장 많은 손해를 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온갖 모함과 핍박을 다 받으셨어요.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 불끈불끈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저는 한창 은혜를 받을 때 그 화를 못 이겨서 책상을 꽝 쳐서 책상 위에 있는 유리를 깬 적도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함하는데, 모함하는 것이 아주 야비하게 비틀어 비틀어 가지고 모함할 때마다 지혜로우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것을 풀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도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손해볼지라도 나의 손해를 다 감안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의 선한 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주시는 줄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 인내가 필요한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왕의 마음을 녹인 지혜라 할지라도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인내인 거예요. 4절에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사오니, 여기에 잔치를 베풀었다는 것은 왕비쯤 되면 잔치를 열어놓고 많은 음식을 준비하고 신하들 동원해가지고 그 왕을 이렇게 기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이면 prepared, 그리고 또 히브리 성경의 그 내용을 보면 직접 자기가 하인으로서 술잔을 따르겠다는 그런 의지였습니다. 왕이여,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해서 직접 서빙하겠사오니, 섬기겠사오니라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은 하만을 급히 불러서 자치에 참여했고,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위해서 직접 잔을 채우면서 마음속에는 뒤끓는 슬픔과 고통이 있었지만, 괴로움이 있었지만 꾹꾹 인내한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글자와 글자 사이에 그 배경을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 에스더 같으면 얼마나 말하고 싶었겠어요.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 이러면 왕이여 들어보소서, 이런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자기의 원한을 말할 수도 있지만 꾹꾹 참고 또 참았다는 거예요. 두 번이나 강조하면서 에스더에게 간청하다시피 말했지만 에스더는 대답하지 않고 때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 때를 기다리십시다. 하나님의 은혜 때를 기다리십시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 때를 기다리면서 말하고 싶지만 다시 한번 하만을 초대해 주십시오. 내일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한 번 더 기다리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할 때 한 번 더 때문에 놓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기까지 참았어요. 여기까지 인내했어요. 여기까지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 한 다리만, 돌다리 하나만 더 건너면 그 강을 건널 수 있는데 그 한 번 더 때문에 놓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성격이 참 급했습니다. 한 번도 참지 못해서 실수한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을수록 한 번 더라는 말이 자꾸 마음에 새겨집니다. 지금 말하고 싶지만, 지금 불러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지만 한 번 더 참자, 한 번 더 기다리자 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 10장 19절 말씀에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고 했습니다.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인내, 사흘 동안 금식하며 기다렸던 인내, 왕 앞에 나갔던, 그리고 왕이 재촉할 때도 참았던 그 인내, 거기에다 한 번 더 기다리는 인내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에 도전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번 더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를 함께 섬기면서도 한 번 더라는 단어를 이빨을 깨물면서 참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한 번 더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9절로 14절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 우리 9절로 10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여기까지만요. 14절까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잔치에 참여했는데 잔치를 참 흥겹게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내일 또 잔치가 있는데 하만을 초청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여러분 기뻤지 않겠습니까? 바꿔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트럼프 대통령이 불렀어요. 백악관에 가서 오늘 즐겼습니다. 트럼프와 함께 같이 포도주 잔을 나누면서 즐겼어요. 이 트럼프가 말을 합니다. 그대의 소원이 무엇인가 하고 물었어요. 그런데 내일 또 그 이야기 속에서 내일 또 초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집에 오시면 어떡하겠어요? 입 다물고 가만히 주무시겠습니까? 아닐 것 같아요. 하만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와 친구들을 불러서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기쁨을 가지고 그 성 왕궁을 나오는데 입구에 누가 있어요? 모르드개가 있거든요. 저놈 저거 가만 보니까 고개 들어 인사도 하지 않고 어떠했습니까 하지도 않고 몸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그 분을 참지 못하는데 그 분보다 왕이 초대해 준 것이 더 기뻐서 집에 와서 참고 집에 와가지고 그건 내려놓고 친구들과 아내를 불러가지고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무지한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자랑을 했는가 하면, 먼저는 그렇지, 어떻게 에스더가 나를 두 번이나 불렀을까? 아마 돈 자랑했을 거예요. 무슨 자랑? 돈 자랑이요. 돈 자랑했다고는 안 돼 있어요. 제가 전체 문맥을 보았을 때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르드개를 죽여주면 왕에게 은 1만 달란트를 준다고 했거든요. 1만 달란트가 얼마쯤 되냐면 당시에 국세의 3분의 1이었답니다. 얼마나 큰 돈이에요. 미국의 이 전체 국민의 세금의 3분의 1을 주겠다고 뇌물로 주겠다는데 아마 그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돈은 어쩔 수 없어. 힘이 있는 거야. 왕에게 뇌물을 주겠다는 소리를 에스더가 들었는지 내일 또 나를 참여하도록 초청했단 말이야. 또 하나는 자식 자랑했습니다. 많은 자식들을 자랑했어요. 당시의 권세자들은 여러 부인을 두고 많은 자식이 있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13절과 12절 말씀 보면 11절 말씀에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 신하보다 높인 것을 다 자랑했어요. 11절에. 그래서 자식 많은 것 자랑했습니다. 세 번째는 관직을 자랑했습니다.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다. 높은 사람 누구밖에 없어요? 왕밖에 없는데 여기에는요, 왕은 저 그리스에 가서 싸움에 실패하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자기도 왕을 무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의 높은 지위를 영광스럽게 자랑합니다. 그리고 자기만 초대받은 것을 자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자랑할 때에 여기에서 곁들여 맞장구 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내와 친구들이, 하만이요, 이 기회에 내일 왕 앞에 나가면 모르드개를 즉시 처결하도록 합시다.
이 기세 같으면 충분히 되겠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높은 장대, 50규빗 되는 장대를 답시다. 원 규빗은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예요. 이 50개 되는 규빗을 먼저 답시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50규빗 되는 장대를 달았더라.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도전이 있습니다. 지혜도 선한 지혜가 있는가 하면 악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18절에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선한 지혜도 있지만 악한 지혜가 있는데, 그 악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악한 지혜에 동조한 사람들도 같은 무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라는 말, 신앙이라는 말, 믿음이라는 말, 기도라는 말 에스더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숨은 역사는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하나님의 선한 지혜로 문제를 해결했지만 손해를 각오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폐위를 각오하고 왕 앞에 나갔지만, 하만은 어리석은 지혜로 내일 그 장대에 자기가 달릴 줄 모르고 어리석은 지혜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시다. 우리의 믿음 생활 능력 없는 것 같고 지혜 없는 것 같지만요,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그리고 6개월 동안 어리석은 지혜에 빠지지 말고 거기에 동조하지 말고 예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로 상반기를 아름답게 매듭하고 하반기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